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맥킨지에서 발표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 건설 기업의 변화 방향과 성장 전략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건설기업의 여러 가지 트렌드가 형성되었다고 맥킨지는 분석했습니다. 우선 단기적으로 원격 작업, 온라인 주문 등 디지털화가 진행되고 있고, 효율성보다는 위기 상황에서의 회복, 즉 탄력성을 높일 수 있는 공급망 구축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규모의 경제를 위한 기업 간의 합병, 그리고 효율성 제고를 위한 수직적 통합 움직임이 있습니다. 기술과 디지털화를 위한 투자 증대, 오프사이트 건설 확대, 지속 가능성 추구도 코로나19로 인한 건설 기업의 변화 동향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바탕으로 맥킨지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건설 기업의 변화 방향과 성장 전략 7가지를 제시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화 가속화입니다. 디지털화를 위해서 완벽한 로드맵을 준비하기보다는 작은 성공 사례를 확장하고 활성화해서 디지털화의 범위를 넓혀가기를 제안합니다. 물리적 상호작용을 최소화하고 계약이나 구매 등의 활동도 원격 처리하고 BIM 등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문화와 기술에 대한 투자입니다. 성과와 건강 간의 균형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원격 근무와 관련된 위험뿐 아니라 고용 보장이나 생산성 관련 근로자의 우려를 낮추기 위한 투자가 필요하고 BIM과 같은 새로운 기술 교육에 대한 투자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포트폴리오 컨트롤 타워 구축입니다. 기업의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에 자원이 적절히 배치될 수 있도록 중앙 모니터링 센터, 즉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서 사업 진행 상황과 필요 자원 등을 정확히 파악하고 최적의 자원 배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공급망 회복력 강화입니다. 재고 구축, 조달 지원 경로 식별, 하도급을 대신할 인력 채용 등이 필요합니다. 맥킨지는 가치사슬의 통합을 통해 위험을 낮추고 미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현재의 분열된 다단계적 계약 관행은 작업 방식의 전환, 디지털 도구 출시, 투자와 R&D에서의 대규모 변화 등 혁신을 어렵게 하는 측면이 있다고 진단합니다. 다섯 번째, 자원과 자본 재배치입니다. 경영의 전략적 우선순위를 설정하여 기업의 자본과 자원, 역량을 어느 곳에 집중해야 경제적 효율성과 미래 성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off-site로의 전환입니다. 공급업체와 하도급업체는 사전 조립이 가능한 요소와 시스템을 식별하여 off-site로의 전환을 활성화하는 새로운 건설 상품 설계에 협력할 것을 제안합니다. Off-site로의 전환은 자재 낭비와 소음 및 분진을 줄여 건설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마지막은 고객 요구 파악입니다. 온라인 구매, 원격 근무 등 고객 선호 변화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도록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맥킨지에서 제시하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위한 건설기업의 변화 방향과 성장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